스스로 나약함에 자주 빠질 때 듣는 하나님의 말씀 다섯 가지. 나약함의 순간을 마주할 때, 인생을 살다 보면 문득 자신의 한계를 마주하는 순간이 있습니다. 아무리 노력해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 같고 내 안에 모든 힘이 빠져나가는 것만 같은 그 순간들. 아침에 눈을 떠도 무거운 몸을 일으키기 힘들고 밤에는 내일에 대한 불안으로 쉽게 잠들지 못하는 날들이 이어집니다. 나는 왜 이렇게 약할까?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살아가는데 나만 이렇게 힘든 걸까? 이런 생각이 마음 깊숙이 자리 잡을 때면 우리는 더 깊은 나약함의 수렁으로 빠져들게 됩니다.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전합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나약함을 아시고 그 나약함 속에서도 우리를 붙드시며 새 힘을 주시는 분이라고. 오늘은 내 안의 연약함에 지쳐갈 때 붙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 다섯 가지를 함께 나누려 합니다. 이 말씀들이 지금 이 순간 힘겨워하는 당신에게 작은 빛이 되길 소망합니다. 첫 번째 말씀, 약함 속에서 완전해지는 능력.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십 절입니다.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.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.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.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의 가장 솔직한 고백에서 시작됩니다. 바울은 자신의 몸에 있는 가시를 제거해 달라고 하나님께 세 번이나 간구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응답은 뜻밖이었습니다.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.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온전하여진다. 우리는 흔히 약함을 부끄러워하고 숨기려 합니다. 남들에게 강한 모습만 보이려 애쓰죠. 그러나 놀랍게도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통해 일하기를 원하십니다. 왜냐하면 내가 약할 때 내가 아닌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. 당신이 지금 자신의 나약함에 좌절하고 있다면 그 약함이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흘러들어올 수 있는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. 내 힘으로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납니다.
약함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. 그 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맡길 때 우리는 진정한 강함을 경험하게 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더 좋은 기도문을 매일 받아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말씀, 지친 영혼에게 주시는 새 힘. 이사야 사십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입니다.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. 이 말씀은 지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. 그들은 오랜 포로 생활에 지쳐 희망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를 잊으셨다라고 생각했죠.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. 내가 너희를 잊지 않았다. 내가 새 힘을 주겠다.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입니다. 앙망한다는 것은 단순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을 두고 바라보는 것입니다. 내 안의 힘이 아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힘을 기다리는 것이죠. 당신이 지금 인생의 어느 순간에 서 있든 모든 에너지가 소진된 것 같은 날들을 보내고 있든 하나님은 새 힘을 약속하십니다. 독수리가 날개를 펴고 높이 솟아오르듯 우리도 하나님을 바라볼 때 지금의 나약함을 뛰어넘는 새로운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. 세 번째 말씀, 내 안에 거하시는 능력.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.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. 이 말씀은 많은 이들이 암송하는 구절이지만 그 깊은 의미를 진정으로 이해하는 사람은 드뭅니다. 바울이 이 말을 했을 때 그는 풍요로운 상황에 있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감옥에 갇혀 있었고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. 그럼에도 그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선언했습니다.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? 비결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라는 부분에 있습니다. 바울은 자신의 한계를 분명히 알았습니다. 그러나 그는 그 한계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더 깊이 신뢰했습니다.
우리가 자신의 나약함만 바라보면 절망하게 되지만 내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면 희망이 생깁니다. 지금 당신이 감당하기 힘든 상황에 처해 있다면 내 힘으로 하려 애쓰지 말고 하나님께 맡겨보세요. 하나님, 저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. 주님의 능력으로 이 상황을 감당하게 해주세요. 이 기도가 우리의 나약함을 뛰어넘는 첫걸음입니다. 네 번째 말씀, 두려움 대신 담대함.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입니다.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. 강하고 담대하라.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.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. 모세가 죽은 후 여호수아는 엄청난 압박감을 느꼈을 것입니다. 위대한 지도자의 뒤를 이어 수백만 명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야 했으니까요. 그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주신 첫 메시지가 바로 이 말씀이었습니다. 강하고 담대하라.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강함과 담대함의 근거입니다. 그것은 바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입니다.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강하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. 나약함을 느낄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. 실패할까봐, 사람들이 실망할까봐, 더 이상 회복되지 않을까봐 두려워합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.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. 당신이 지금 불확실한 미래 앞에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면 이 말씀을 붙잡으세요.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한 우리는 어떤 상황도 담대히 마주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 말씀, 시련 속에서도 피어나는 소망. 로마서 오 장 삼 절부터 오 절입니다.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, 인내는 연단을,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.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.
바울은 이 구절에서 놀라운 역설을 말합니다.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라고요. 얼핏 들으면 비현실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어떻게 고통 중에 기뻐할 수 있을까요? 그러나 바울이 말하는 기쁨은 상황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환난이 만들어 낼 결과에 대한 기대에서 옵니다. 환난은 인내를, 인내는 연단을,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고 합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나약함과 고통을 통해 더 깊은 인내와 성숙, 그리고 소망을 빚어내고 계십니다. 당신이 지금 견디기 힘든 시련 가운데 있다면 그 시련이 헛되지 않을 것임을 기억하세요. 하나님은 그 아픔을 통해서도 선한 것을 이루고 계십니다. 우리 마음에 부어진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고통과 나약함을 뛰어넘는 소망으로 이어질 것입니다. 끝으로 나약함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능력. 지금까지 우리는 나약함을 느낄 때 붙들어야 할 다섯 가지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. 첫째, 우리의 약함 속에서 온전해지는 하나님의 능력. 둘째, 지친 영혼에게 주시는 새 힘. 셋째, 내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. 넷째, 두려움 대신 담대함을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. 다섯째, 시련 속에서도 피어나는 소망. 이 말씀들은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알려줍니다. 나약함은 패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흘러들어올 수 있는 통로라는 것을. 당신이 오늘 자신의 한계와 나약함으로 인해 좌절하고 있다면 이 말씀들을 묵상하며 하나님께 기도해 보세요. 하나님, 저는 약합니다. 하지만 주님은 강하십니다. 제 약함을 통해 주님의 능력이 드러나게 하소서. 이 기도가 당신의 나약함을 변화시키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아시고 그 약함 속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시며 그 약함을 통해 일하기를 원하십니다. 오늘도 그 사랑과 능력을 신뢰하며 한 걸음 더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. 구독, 좋아요는 더 좋은 기도문을 매일 받아볼 수 있습니다.